어제 아침에 전해드린 뉴스에서 카니 정부의 첫 예산안이 빠르면 어제 표결에 붙여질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소수당인 자유당을 지지하는 정당이 없고 부결될 경우 의회가 해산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예상대로 어제 오후에 표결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많은 언론들이 걱정했던 것과 다르게 신민당, 블락 퀘베쿠아 그리고 그린당 모두 자유당에 합류했습니다. 보수당만 유일하게 반대하여 198대 139로 예산안이 통과됐습니다. 사실 신민당이나 블록 퀘베쿠아 모두 지금은 선거를 치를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신민당의 경우는 당수도 없는 상태이고 두 당 모두 4월 총선에서 돈을 다 써버렸기 때문에 다시 선거를 치를 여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든 의회 해산은 막아야 할 처지였습니다. 오늘 결과가 그런 것을 나타낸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정부가 구성된 지 몇 달 되지 않아 다시 선거를 치르는 것이 아닌가 하는 언론 기사가 있었는데 결국 기우에 불과했습니다. 앨버타에서는 지난달 6일부터 교사들이 파업에 들어갔다 30일에 복귀했습니다. 하지만 협상으로 타결된 것이 아니고 주정부에서 notwithstanding이라는 법 조항을 이용해 파업을 강제로 끝내도록 했던 것입니다. Notwithstanding은 캐나다에만 있는 독특한 법으로 주나 연방정부가 특정 헌법 조항을 일시적으로 무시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그러니까 주정부가 노조의 파업 권리를 이 조항을 이용하여 일시적으로 중지시켰던 것입니다. 스미스 수상은 이를 29일에 발표했고 30일까지 현장으로 복귀하지 않으면 노조원들을 처벌하겠다고 위협해 교사들이 파업을 끝내야 했습니다. 그녀는 교사들 파업이 학생과 학부모에게 너무 큰 피해를 준다며 이 같은 조치를 취했습니다. 그러나 노조의 정당한 파업을 처벌로 위협한 스미스 정부 행위를 에드먼턴 성공회, 엠네스티 캐나다, 캐나다 시민자유협회, 캐나다 변호사협회 같은 단체가 기본권의 파괴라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간호사 노조가 파업을 선언했습니다. 사람들은 스미스 정부가 이번에도 notwithstanding을 사용하는 것이 아닌지 걱정하고 있습니다.
간호사와 간호사 보조를 포함한 약 16,000명의 앨버타 병원 노조원들이 파업에 돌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앨버타주 공무원 노조는 약 11,000명의 노조원들이 투표에 참여해 98%가 파업에 찬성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투표 결과가 그대로 유지된다면 조합원들은 이르면 11월 20일부터 파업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는 교원노조 파업을 강제 종료시킨 일주일 뒤에 나온 것이라 신민주당으로부터 해당 조항을 다시 사용할 계획이 있느냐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이때 스미스 수상이 우리는 항상 선의로 협상한다고 답해 야당 의원석에서 폭소가 터져나왔다고 합니다. 의료 종사자들과 주정부는 18개월 동안 협상을 진행했지만 아무런 해결책을 찾지 못했다고 합니다. 네이트 호너 앨버타 재무장관은 기자들에게 정부가 의료 종사자들의 파업을 종식시키기 위해 notwithstanding을 발동할 가능성은 매우 낮다고 말했습니다. 호너 장관은 성명에서 주 정부가 4년간 12%의 임금 인상을 제안했다고 합니다. 그는 이로 인해 앨버타 주민들이 20억 달러를 추가 부담할 것으로 추산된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그는 보조간호사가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지만 정식 간호사와 거의 같은 수준의 임금을 요구하며 40 내지 55%의 임금 인상을 요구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호너 장관은 이들이 정식 간호사와 동일한 교육이나 실무 범위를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받아들이기 어려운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노조 대표는 보조 간호사의 실무 범위가 정식 간호사의 84% 수준으로 확대되었지만 임금은 약 67%에 불과하다고 말하며 호너 장관의 발언을 반박했습니다.
토론토가 캐나다 경제의 원동력이라고 합니다. 조금 오래된 자료이지만 TD뱅크 보고서에 따르면 토론토는 2021년 캐나다 국내 총생산의 약 20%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온타리오주가 연방정부 세입의 약 40%를 기여하는데 그중 상당 부분을 토론토가 담당했다고 하네요. 하지만 현재 전국 노동력의 5분의 1을 고용하고 있는 이 도시가 여러 역풍에 시달려 전국에서 가장 높은 실업률을 기록하는 곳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토론토의 실업률은 2023년 5.6%였던 것이 최근 몇 년간 급등하여 올해 9월 기준 거의 9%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는 팬데믹을 제외하면 2012년 이후 최고치라고 합니다. 캐나다 통계청 조사에 따르면 토론토는 현재 41개 주요 도시 중 네 번째로 높은 실업률을 기록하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 무역전쟁의 최전선에 있는 윈저와 노동력이 급증한 브랜포드만이 온타리오주에서 실업률이 더 높은 곳이라고 합니다. 다른 또 하나의 우려스러운 통계는 토론토의 15세에서 24세 사이의 청년 5명 중 1명이 실업 상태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최근 토론토의 실업률 상승은 인구 증가 때문이라고 하네요.
2023년 말 이후 토론토의 노동력은 4.5% 증가했는데 이는 일자리 증가수를 훨씬 웃도는 것입니다. 큰 폭으로 이민자가 늘었기 때문입니다. 2025년에는 고용 증가율이 더 둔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주택건설 부진과 무역 전쟁 때문입니다. 온타리오주는 다른 지역보다 미국과의 교역에 더 큰 영향을 받는 곳이라 일자리 감소가 가파릅니다. 토론토가 겪어야 했던 문제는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캐나다에서 가장 비싼 주택 시장 중 하나인 토론토는 현재 급격히 높아진 주택담보대출 부담으로 높은 부채를 안고 있는 가구가 많습니다. 이로 인해 주택 소유주들은 대출 상환 부담을 줄이기 위해 허리띠를 졸라매고 있습니다. 따라서 소매 지출이 부진합니다. 전문가들은 이런 현상이 앞으로 1년은 계속될 것으로 봅니다. 하지만 내년부터는 인구 증가가 둔화되기 때문에 상황이 나아질 것으로 본다고 합니다.
이번 한국 경주에서 열린 에이펙으로 인해 한국과 중국 사이 그리고 미국과 중국 사이에 해빙 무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한중이나 미중만큼 보도가 되지 않았지만 캐나다와 중국 사이에도 큰 변화가 있었는가 봅니다. 오늘 중국이 캐나다를 단체 관광 허용국 명단에 올려놓은 것이 그런 사실을 증명하는 것 같습니다. 이 결정은 마크 카니 총리가 경주에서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회동한 직후 이루어진 것으로 캐나다 정부는 이를 양국 관계의 전환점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코로나19 팬데믹 이후 자국민의 해외 단체 여행을 점진적으로 재개해왔으며 여러 국가에 대해 여행 허가를 부여해왔습니다. 그러나 2023년에 외국의 내정 간섭과 허위 정보 유포에 대한 의혹이 제기되면서 중국은 캐나다를 여행 허가 대상국에서 제외한 바 있습니다. 당시 중국은 캐나다 내 반중 정서와 반아시아적 차별이 증가하고 있다는 점을 지적하며 외교적 긴장을 고조시켰습니다. 이번 관광 재개 조치는 양국 간의 외교적 대화가 다시 활성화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아니타 아난드 캐나다 외교부 장관은 성명을 통해 중국이 캐나다의 단체 여행 허가를 부여한 것은 양국 관계 재조정의 중요한 진전이라고 하며 관광이 인적 교류와 상호이해 증진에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녀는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최근 몇 주간 중국과의 외교적 접촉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졌었는데 이번 결정은 그 결과라고 얘기했습니다. 마닌더 시두 국제통상부 장관 역시 이번 조치가 관광 수입 증가로 이어질 것으로 기대하며 중국과의 관계가 7년 넘게 단절되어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중국 외교부 대변인 마오닝은 베이징에서 열린 기자회견에서 이번 조치는 양국 국민 간의 인적 교류를 촉진하고 우호를 강화할 것이라며 캐나다가 중국 관광객에게 안전하고 편안한 환경을 제공해 줄 것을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양국 간에는 여전히 해결해야 할 과제가 남아 있습니다. 정치 간섭 문제, 허위 정보 유포 의혹, 그리고 일부 상품과 산업에 대한 상호 관세 부과 등은 앞으로의 협상과 조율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러나 이번 관광 재개는 양국이 실질적인 대화를 통해 관계 개선을 시도하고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